<clears throat> 자, 그럼 비염이라는 거는, 자, 염이라는 거는 실제로 염증인데, 비염은 코 속에 이제 염증이 생긴 겁니다. 코 속 어디에 생겼냐면 이 점막에 염, 염증이 생겼다고 보면 됩니다. 이 코 안의 통로는 이 벽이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 점막은 노폐물을 그 제거해주는 역할, 그리고 공기가 들어왔을 때 그 공기의 온도나 습도를 조절해주는 역할, 이렇게 노폐물을 조절하고 온도 습도를 조절해서 폐 쪽으로, 기관지 쪽으로 공기가 유입될 때 그 자극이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점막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염증이 생겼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이러한 그 폐를 보호해주는, 기관지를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들이 당연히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사실 비염이라는 거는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 자체는 <clears throat> 뭐 콧물이나 코막힘, 뭐 재채기 등과 같은 사실은 조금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긴 하지만, 실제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점막 기능이 떨어짐으로 해서 결국 기관지나 이 폐 쪽으로 사실은 직접적으로 어떤 자극을 주게 되는 것이 사실은 비염에서는 더 중요한, 어, 어떤 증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할 때 뭐 코 막히거나 콧물 때문에 사실은 너무 굉장히 불편해하지만, 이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더 나아가서는 어떤 기관지염이라든지 폐에 관련된 질환들까지도 사실은 진행될 수 있는 게 바로 비염이라는 어떤 증상이 더 이렇게 진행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사실은 그래서 비염이 굉장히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, 갖고 있을 때 나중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부분을 사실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비염이라는 게 도대체 왜 생길까? 응? 아니, 나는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왜 나만 비염 때문에 사실 이렇게 힘들어할까? 그 사실은 제가 이, 이런 환자분을 만나봤어요. 어떤 환자분이었냐면, 뭐 이제 뭐 한 삼십 대 초반 되신 이제 여자 환자분이셨는데, 비염이 너무 심하고 뭐 모든 뭐 치료를 다 해봤는데 안 돼요. 안, 안 돼서 이제 한방 치료를 하러 오셨던 분이셨는데, 이게 비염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우울증으로 증상이 생겨버렸습니다. 왜 그러냐? 다른 사람들은 맑은 공기 마시고 굉장히 코도 편하고 이런데, 자기는 본인은 아침마다 일어나면 아주 죽겠고, 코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코가 계속 풀어야 되고, 코가 너무 풀다 보니까 코가 헐고 막 이런 불편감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왜 나만, 나한테만 이런 증상이 생겨서 내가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냐, 이게 심해지다 보니까 사실 뭐 우울증까지 나타나는 이제 뭐 그런 분이 있으셨는데, <clears throat> 좀 이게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좀 이렇게 인상 깊었던 환자분이셔가지고, 음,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질환이 이제 비염이라는 질환이 사실은 그 단순히 질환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떤 심적인 마음적인 부분까지도 좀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어떤 그런 경우를 제가 보긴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